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의 비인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인의 기본적인 뜻은 길 떠나는 은장도다. 자, 이를 악무는 힘이다, 독하다, 섬세하고 정밀한 기술이다, 빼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 오를 봤을 때 비인이 되는데 12운성적으로 본다면 태지에 해당합니다. 태지라는 것은 절지를 막 지나고 나서 막 잉태되어져 있는 상태, 즉 우리가 임신한 신부가 처음에 임신을 하게 되면 초음파 사진을 찍죠. 자, 그때의 상태를 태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아직 태어나지 않은 상태로서 아주 작은 상태로 존재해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육친상으로 따져보면 임은 오가 정재의 별이 됩니다. 굉장히 좋은 육친의 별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오가 팔자 내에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를 우리는 한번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팔자 내에 있다면 연에 있을 수도 있고 월에 있을 수도 있고 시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월에 있다면 기본적으로 자오묘유는 그것을 그대로 격을 취함으로써 정재격에 해당하죠. 굉장히 좋은 격을 가짐으로써 팔자에 전반적으로 말년까지 영향을 끼치는 별이 됩니다. 자, 그런데 해필이면 임진일날 태어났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오가 공망에 들게 됩니다. 오미공망. 그래서 비어 있어서 시급히 메꾸려는 동작이 가해지나 다 메꾸어지지 않는 그러한 고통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임진일날 태어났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자 내에 없다면 이런 비인운을 지나고 나서 내가 당해보고 나서 이제 그 꼼꼼 치밀 독해진 기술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참고로 이모 일주가 되었을 때 이모라든지 시에 이모가 있다면 어지간해서는 그 이모를 자기 직업적인 특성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임과 오중의 정화가 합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합을 하는 경우에는 보통 직업적으로 많이 써먹는 경우가 많으니 한번 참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오에서 다른 천간들의 12운성을 관찰해 본다면 갑은 사지에 듭니다. 즉 식신의 별이 사지에 드는 거죠. 식신이 사지에 들고 그래서 죽은 상태와 진배 없음으로 굉장히 위축된 상태로 지내게 되고, 을은 상관의 별이 되죠. 상관이 장생, 즉 음간은 장의 개념을 씁니다. 넓게 펼쳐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상관의 별을, 즉 천재성의 별을 잘 쓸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병은 제왕지에 듭니다. 정도 마찬가지로 록지로서, 즉 병정인 재물의 근거지가 편재정재가 굉장히 기운적으로 왕성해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다음에 무와 기도, 관이 되겠죠. 편관과 정관이 다 제왕과 건록으로 굉장히 왕성해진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은 편인성이 되죠. 편인성은 목욕지에 들고 그래도 운기가 상승 운기에 있으므로 뭔가 전문 기술이나 자격을 활용하는 데는 유용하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은 신은 나에게 정인의 별이 되는데 병지로서 굉장히 위축된 상태로 존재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겁재인 계수는 절지의 상태로서 그 기운마저 끊어져 버린 상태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미 오에서 쓸 수 있는 천간의 글자들은 을이라든지 병정, 무기 이렇게 경까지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띠로서 한번 풀이를 해본다면 인오술띠의 과에서는 오가 가장 핵심 멤버의 역할을 하죠. 장성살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중심적이고 주도적으로 역할을 하며 장군이며 핵심 멤버이고 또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비인으로서 이 별을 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해묘미띠 같은 경우에는 형님의 가장 장군을 만난 것이죠. 따라서 육해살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은 곧 저승사자로서 내가 감당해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감당하기 어려운 일로서 이때는 주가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종으로 그렇게 해서 산다면 이 비인도 그런 모양으로 써먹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신자진 경우에는 인오술과 신자진은 정반대의 운동성을 가지게 됩니다. 즉 여름과 겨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한여름에는 겨울이 그 기운이 굉장히 위축된 상태, 최고로 위축된 상태라서 제살, 수옥살과 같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따라서 이때에는 내 기운이 없으니 뭔가 꾀돌이라든지 임기응변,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그런 정신으로서 실제로는 이 비인을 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끝으로 사유축띠의 경우에는 사유축은 인오술 위에 있는 형님의 그룹입니다. 따라서 연살, 도화살이 되어서 뭔가 남들의 이 시선을 집중받을 수 있는 그런 쪽, 아니면 단 시선은 집중을 받지만 소모 지출이 따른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또 인기의 별과 프로의 별로서 가장 좋은 모양으로 써먹을 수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임의 비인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